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마리서사 왕골 라탄 가방을 놀라운 54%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600원의 휴양지 분위기를 더해줄 특별한 아이템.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여름 바캉스룩의 완성을 돕는 사랑스러운 라탄 가방. 넉넉한 수납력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브라운과 싱그러운 그린의 조화. 라탄 피크닉 바구니가 11,000원에 자연스러운 멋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소풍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손잡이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2위입니다. 세련된 루카스 라탄 숄더백으로 특별한 일상을 완성하세요. 여행이나 휴양지에서 돋보이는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54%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23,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여름, 감성적인 라탄 숄더, 토트백으로 바캉스룩을 완성하세요. 42% 할인된 21,800원에 만나보세요. 38,000원 상당의 가방.